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 에, 밤 일곱 시 이십오 분, 한국은 아홉 시 이십오 분, 두 시간 빨라요. 예, 저는 지금 어제 새벽에 도착해 가지고요. 어제 우리 라이스랑 이렇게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 못한 고아원에 빵 백오십 개 사서 돌렸어요. 어, 라이스가 한국 김을 먹고 싶다고 그래서 준다고 했는데, 어, 라이스가 몸살이 나갖고 누워있더라고요. 아까 그, 어, 동영상을 보냈더니. 그래서 마음이 아픈데 나이스 집이 저희 집에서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라 어떻게 갈 수가 없어요. 어, 라이스 내일, 어, 응암 라일라. 라이스 내일은요, 어, 맛있는 거 사줘야겠어요. 라이스가 막, 어, 저한테 자기 아들 오토바이 사달라고, 또 노트, 어? 이거? 어, 어, 또 노트북도 사달라고 그래서 아주 부담스러워요. 왜 그러냐면, 나이스는 엄청 부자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기왕이면 돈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죠. 어, 이 아가씨 엄청 이쁘다. 왜? 왜? 아유. 음. 아. 응암 라일라이. 빠이빠이. <laughs> 어, 이거, 여기, 여기 애기 하나 줄게요. 아, 나오면서 줄까? 이 엄마는, 아, no no no. 응원, 응원. 어, 아, 고맙다고. 저기 주인 아줌마예요. 어, 저는 이제 지금요, 요리사 먼저 만날게요. 지금 아침 여섯 시부터, 그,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얼마나 힘들겠어. 아, 여기 하나 있다. 제가 보여줄 게 하나 있다. 어, ສະບາຍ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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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ງາມຫຼາຍຫຼາຍ. 예, 라오스는요, 감기 걸린 이마에 파스를 붙여요. 네? 아, 우리 아가씨들. 캣마마. 어, 감기 걸려서 못 먹는데. <laughs> ສະບາຍດີ. 엄마 엄청 이뻐요. 왜? ສະບາຍດີ, 나오? 오, 주스 사왔는데 이제 춥대요. 아, 나는 목 탈 줄 알았는데. 아, 어, 자. 어, 감기 걸렸네. 이 아가씨 엄청 이뻐요. 아, 이 아가씨 감기 걸렸어요. 아, 뻗빼냐? 어, 제가 이제 우리 아가씨들이 왜 마음이 아프냐면요.
이렇게 불을 떼고 요리를 해요. 아, 지금 여가 겨울이라 이 아가씨들이 덜 고생하거나. 이거 죽순이에요. 어, 죽순이고요. 이거 냄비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아, 이게 뭐죠? 아, 생선. 어, 생선이구나. 어, 이렇게 라오스는요, 가스가 비싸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나무로 불을 펴요. 예, 여기 한번 볼게요. 이거 찰밥이에요. 볼 것도 없죠. 예, 밥이 엄청 맛있어요. 찰밥이요. 예. 와, 우리 아가씨들 너무 고생해요. 음, 아, 아가씨가 오늘 없네. 음, 밖에 나가볼게요. 에, 우리 요리사 아가씨. 아, 아, 왜? 아, 응암 나일라이 이 아가씨 요리사예요. 마마? No. 마마 뚜이뚜이 no. <laughs> 어, 우리 아가씨 너무 이뻐. 어. 왜 캣마마 뚜이뚜이? 어? 어? 어, 잠깐 있어. 주스를 막, 주스를 서로 달라고. 어. 어려운 사람만 줘야지. 아, 뭐 뺐냐? 어, 저기. 아, 다리, 아. <laughs> 아, 저 애기 하나 주려고. 애기가요. 어, 애기 없다? 애기 어디 갔지? 아까가 있었는데. 어, 잠깐만요. 애기가 금방 어디로 갔지? 저 집 딸. 아, 캣마마 줘야 돼. 안 주면 <laughs> 큰일 나요. 캣마마, 아, 캣마마 감기 걸려. 오, 오마, 오마, 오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laughs> 망했어. 아. 제가 잘못 들었어요. 캣마마, 어. 오, 음.
ไปเกาหลีบ่อย่างมาต้อน
아, 오케이. <laughs> 이거 깨졌어. 이거 어떡해. 방법이 없어. 이 아가씨 줄 거야. 어. 어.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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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저 주스를 사가라는데 저 주스의 정체를 모르겠어요. 이거 사가래요. 이게 뭘로 만드는가를 모르겠단 말이에요, 정체를. 어, 제가 시장에 나왔으니까 조금 그 보여드릴게요. 어, 라오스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거 좋아해요. 이렇게 그, 어, 꼬치구이요. 예, 꼬치구이 좋아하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라오스 지금 경기가 안 좋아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예, 이렇게, 어, 이거, 아, 개구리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빠빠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아, 여기는요, 다 이렇게 튀긴 거. 그러니까, 라오스는 날이 더워서 이렇게 튀긴 거 이런 걸 좋아해요. 예, 그 다음에 이거 말린 거예요. ສະບາຍດີ. 어, ສະບາຍດີ. ງາມຫຼາຍຫຼາຍ. 어, 이렇게. 어, ສະບາຍດີ. 난 너무 웃기는 게요. <laughs> ສະບາຍດີ. 어, 라오스 사람 이렇게 저 모르는 사람 보. 이 오징어예요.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저 옆에 쥐포 같은데? 아니, 봐봐요. 제 손가락인데 이만한데 이거 먹어서 한 입이면 없을 것 같아. 라오스 사람들은 소식어니까. 캣 엄마 보세요. 캣 엄마 육십오 살인데요. 어, 저렇게 장사를 열심히 해요. <laughs> 맞주래요. 뭐, 왜? No 응원. No 응원. 你对对. 我 쩌이 쩌이. 왜? 캣 마마 뚜이 뚜이. 뚜이 뚜이. <laughs> 캣, 캣 마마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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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 라이. <laughs> 줬어. 어, 줬어. 이 캣 뒤에 요리사들이요, 거의 반찬 다 팔렸네요. 어, 저렇게 족발에 있잖아요. 계란이 어디였어요? 카노? 어, 음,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어, 다 뒤에서 만든 요리예요. No. 저, 저분이 저보고 이거 맛보라고요. 예, 반찬이요. 셋, 여섯, 아홉, 열, 열세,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캣마마. 어, 야, 오케이.
ສາມສິບ
오케이, 오케이. 캣마마 이거 사달래. 뭐 뺐냐?
캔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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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안. 이거 줬잖아. <laughs> 땡안. 캔마마 학자. 마마, 이거 땡안. 이거 줬잖아. 어, 너, 너, 땡안, 땡안. 캔마마, 땡안. <laughs> 과자 줬으니까 결혼하자고 때. 어, 땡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캔마마 학자. 학자. <laughs> 아, 재밌어요. 여기 이제 시장에 온 지 사 년이 돼서요. 이분들하고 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를 이제 어, 응암 라일라 이 아가씨 새로 왔네. 여기가 수시로 바뀌더라고요. 어, 이유가 모르겠어. 아마 봉급이 바컨가. 그, 어, 시청에서 고맙고요. 저 보세요. 우리 아가씨네. 또 둘이 와서 줄 섰네요. 예, 시청에서 고맙고요. 무슨 일이 안 되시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눌러주시고요. 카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어, 제가 부탁은요, 꼭 이렇게 그 연락하실 때 제가 너무 바쁘니까 어, 조금 쓸데없는 연락은 하지 마세요. 또 이 아가씨는 엄청 부자예요. 막 아무나 그렇게 덤비지 말고요. 좀 인품도 있고 어, 그런 사람이 어, 연락이 와야 돼. 이제 이분은요, 한국을 몰라요. 그냥 저희가 단지 여기에 절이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스님이기 때문에 저를 믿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다는 말을 저는 싫어하는데 그러면 큰일 나는 거죠. 제가 여기서 죽을 때까지 봉사활동 해야 되는데요. 예, 시청해서 고맙고 힘내세요. 화이팅!